제가다. 606호. 진짜. 와, 미치겠다. 오늘은 계단이 꽤 높습니다. 심지어 두 개나 있네요. 이번에는 엘리베이터도 이 홀수 층만 멈추는 거. 와, 오늘 계단 장난 아닌데 진짜. 아, 진짜. 사람 사는 집이, 사람 사는 집이네. 와, 덥다 하네. 아, 올라가세요. 와, 자재도 왔네. 저도 올려야 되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출근 30분 만에 땀범벅. 아니네, 45분이네. 와, 너무 덥습니다 오늘. 타일하고.
지금 한 2시간 동안 올렸는데 요 계단이 오늘은 진짜 장난이 아니어서 지금 땀에 벌써도 아니네. 2시간이면 젖을만 했네. 옷이 다 젖어버렸습니다. 두 번째 현장 이동 중에 요 1000cc 커피가 하나 있어갖고 커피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오늘 너무 더워갖고 아이스크림이랍니다. 커피 안 먹으면은 답이 안 나오네요. 자, 지금 시간이 이제 10시 반 정도 됐습니다. 10시 반 정도 됐는데 여기 언제 했노 이 현장을? 금요일날 하다가 만 현장을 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 현장 끝나면은 저번에 그 견적 봐가지고 변기 하나 놓는 거, 그 또 변기를 또 놓으러 가야 됩니다. 아, 오늘도 아직 현장이 두 군데나 남았기 때문에 빨리빨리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힘들어. 하필 또 2층. 이제 미장하려고 모래 다 올렸습니다. 지금은 12시 반이 안 됐는데 그냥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제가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사장님, 저 벽돌만 제가 싣고 갈게요. 벽돌이랑 세면 한 포 제가 싣고 갈 테니까 사장님 쉬고 계세요. 아, 저 사장님이 네, 제 결혼식에도 와주시고 <laughs> 저랑 좀 친하신 분인데 지금 원래는 오면은 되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데 지금 식사하시고 주무시고 계셨는지 <laughs> 자고 일어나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저 보니까. <laughs> 네, 일단은 요 벽돌을 한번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벽돌 70장하고 요 세멘 한 포가 또 모자랄 것 같아갖고 그래 싣고 갑니다. 예, 사장님.
15,000원이네.
15,000원, 예.
야, 15,000원. 오늘 니 5,000원, 오늘 막 선물.
<laughs> 고맙습니다. 사장님 가볼게요. 예. 네, 사장님이 저 맛있는 거 선물하고 요 돈 깎아줬습니다. <laughs> 자, 빨리 이제 저 현장으로 가가지고 또 벽돌하고 또 열심히 한번 날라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제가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 백세면 그 줄눈 좀 사러 왔습니다. 아우. 지금 요 한 포가 없어가지고 예, 다시 갖다 주러 왔습니다. 빨리 이거 갖다 주고 창고 가서 정리하고 빨리 변기를 하나 놓으러 가겠습니다. 예, 삼촌. 예, 예, 이거 놔두고 갈게요. 어우, 진짜. 와, 계단이 막. 원래 저거를 시켰어야 되는데 제 아버지가 창고에서 들고 오신다고 안 시켰습니다.
맨날 내보고 뭐 치매가 있다, 젊은 놈들 요즘 치매 많다 그래 얘기하시더만 좀 의심이 되네요. 저희 아버지 꼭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게 다 쓰레기 같아 보이시겠지만 쓰레기가 아닙니다. 요 쓰레기가 아니고 이거, 요것도 고철이고, 요거는 또 따로 분리해서 버려야 되는 거고, 요건 또 나무고. 일단은 빨리 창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다. 사모님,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10분 만에 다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조금 넘었네요. 여기 조금 넘었는데 여기 이제 저는 변기를 다 앉혔습니다. 원래 보통이면은 우리 고객님들께서 조금 더 싸게 해달라, 좀 깎아달라 그렇게 하시는데 요번 고객님께서는 더운데 고생했다고 돈을 조금 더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참 감사하네요. 자, 요 돈 조금 더 받은 걸로 우리 와이프가 올 때 그 피자스쿨 고구마 피자 사오래가지고 그 고구마 피자 사가지고 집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옷이 마야 장난이 아닙니다. 자, 피자스쿨에 피자 사러 왔는데 오늘 피자스쿨이 문을 닫아가지고 결국엔 집에 왔습니다. 예, 확인한 습관을 길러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빨리 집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